자, 이번에 모험가 연맹 모드가 나왔는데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제는 해 놓은 상태거든요. 일반 직업 아직 잠금 해제가 안 됐고요. 영웅. 제가 어, 낙스라마스 검은바이사 모두 다 깼는데 <laughs> 영웅은 너무 어려워가지고 다 못 깼고요. 솔직히 영웅 깨려면 어느 정도 운이 필요한데, 탐험가 연맹 아제로스의 유적, 고대 유적에는 강력한 티탄 유물인 시초 지팡이의 조각들이 흩어져 있습니다. 탐험가 연맹에 가입하여 박물관 시초의 지팡이를 전시하고 사십오 장의 새로운 카드를 획득하세요. 지팡이를 찾아라는 거네요. 자, 우리는 이제 총 네 개 중에 첫 번째 주차인 일 주차인 오시리스의 사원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어, 연출이 있는데 어, 세 개가 있네요.
지팡이의 첫 번째 조각은 오르시스의 사원에 있어요. 리노가 이미 사원 안에 들어가 있죠. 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
음, 우리 동료인가 보죠. 리노 친구.
리노가 태양의 호를 거의 확보했는데 하필이면 그곳에 있는 반짝이는 램프를 문질러 버렸다는군요.
반짝이는 램프. 진화로 뭔가 진이 이런 느낌인 것 같죠? 카드를 한 장 뽑습니다. 상대방에게 소원 카드 한 장을 줍니다. 어. 영 코스트 영 능력인 거 보니까 뭔가 그러니까 드로우를 빨리 하고 뭔가 와르르 내는 친구 같네요. 어떻게 할까? 카드를 많이 주니까 거욱 같은 것도 좋은데 제가 거욱이 지금 카드를 안 만들어서 꿈 카드를 주니까 뭔가 좀 강력한 친구 좋을 것 같죠? 미드 기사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보통 이런 거는 그냥 위니 아크 같은 게 깨기는 쉽던데 그냥 미드 기사 해보고 한번 파악을 해보죠. 어떤지.
우서! 그 상대는 진날!
마침내 풀려났다. 그 보상으로 눈 깜짝할 새에 죽여주마.
명예롭게 싸우리라.
어떨까? 간 좀 들고 가고요.
어, 영혼떼기님 안녕하세요. 뭐라 읽어야 할지 모르겠네.
아이, 자네, 나는 리노 잭슨이야. 세계적으로 유명한 고고학자이자 탐험가, 그리고 보물 사냥꾼이지.
자제력이라곤 눈 씻고 찾아볼 수 없는 걸로도 유명하죠.
<laughs> 뭔가 영화 보는 느낌이죠? 영웅 능력 써줄라나? 소원 카드가, 아, 발견하는 카드네요. <laughs> 역시 쏟아내는 친구구만. 보죠 뭔지. 아마 세 개 중에 하나, 어, 이렇게 선택하는 건데, 제가 이렇게 많이 풀어내고 하는 덱이 아니라서 강화로보다는 배우자로 복사. 아, 이거 뽑죠? 지는 것도 있는데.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우리를 죽이려 하면서도 소원을 이루어주다니 참 특이한 친구로군.
<laughs> 이거밖에 없나? 이거만 주네요. 망령. 한 코 낼 게 없었는데 좋네요.
장으로!
망령 내고 도발. 아, 이거 이, 이제 보니까 이걸로 계속 하수인을 발견하니까
혹시 저번에 내가 변장을 한 채로 오고가 투덜대는 혈투의 전장에 잠입했던 얘기를 했던가?
했어요.
정의를 위해.
계속 이 카드를 주는 거 보니까 이 드로우 카드는 절대 필요 없을 것 같고, 최대한 빨리빨리 낼 수 있는 덱으로 짜면은 쉽게 깰 수 있을 것 같네요. 무조건 win이 되기 좋을 것 같습니다. 비용이 사 인 카드. 이거는 마법 카드도 같이 하는 건가?
흠, 아니면 저번에 내가 검은바위 훈련 강당에 몰래 숨어서.
그것도 했었고요.
<laughs> 뭔가 꽁트 컨셉이죠. 어, 이거 괜찮겠다. 이거 많이 풀 수 있거든요, 이제. 우선은 이거는 잡고
나오라 머저리들. 정의를 위해.
다음 턴에 낼 수 있게 깔아두고요. 이코 안 나와도 어차피 이거 쓰고 쓰면 되니까. 어, 이거 소원 카드 뭔가 재밌다. 어, 망령 열심히 주네.
그래서 한번 보죠. 오, 이건 우선은 하수인 끊는데 쓰기로 하고, 많이 풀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요거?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정의를 위해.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다음 타임에 병참 써도 되고, 이거 써도 되고, 소원카드 두 장. 어, 뭐야, 무슨, 뭐야 이거. 아, 피해를 삼을 주고 이 카드가 자신의 덱에 섞어서 다음에 육 댐.
상상해, 태양의 홀이라고 떼돈을 벌 수 있을 거야. <laughs>
팔아치우려고 찾고 있는 게 아니라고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공격해라, 제군들. 정의를 위해.
전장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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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장으로.
<laughs> 그냥 아무 덱으로도 해도 되네. <laughs>
뭐, 저런 소원도 들어준단 말이야.
뭐 두 개 주는 것도 있어요? 아, 일반모드 쉽다. <laughs> 그냥 하면 되네.
내 눈은 뜨여 있다. 카드가 너무 많아.
전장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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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장으로.
저번 시리즈에서는 좀 어려운 것도 있었는데, 자꾸 일반모드도 막 한 번에 못 깨고 운이 좋아야 깰 수 있는 모, 모드도 있었는데. 아, 아 넘어갔다. 서풍의 신령 얻었죠. 이 모습이랑 똑같은 모습이었는데 볼까요, 뭔지. 요번에 과금을 하면서 그 모험 모드를 여니까 준 건데, 우선 탐험가 해보자. 확대 못하나? 하수인 하나에게 일 일 죽음의 메아리 탐험가 모자를 내 손으로 가져옵니다. 아, 일 일 버프를 주고 바나나인데 내 손으로 가져온다. 근데 이 코고 사냥꾼. <laughs> 누가 쓸까요 저걸? 어, 이거 아까 내가 맞았던 거. 피해를 삼을 주고 육을 주는 이글거리는 횃불을 카드 한 장을 내 덱에 섞어 놓습니다. 삼 코에 삼 대이면 그렇게 조, 좋은 것 같진 않네요. 요번에 받은 거는 내가 아군 하수인에게 주문을 시전할 때마다 이 하수인도 효과를 받습니다. 음, 뭔가 그 용혈적 마술사랑 비슷한데 버프 주는 카드한테 써봐라 이런 거.
사원의 보물 창고에 자네가 경비병을 상대하면 나머지는 내가 알아서 하지.
사원의 보물창고. 친구는 어, 문지기 같은데. 그러니까 그 롤에서 나서스랑 비슷하게 생겼네요. 태양의 호를 가지고 있는 영웅은 피해 면역 상태가 됩니다. 어, 피해 면역? 피해 면역이면 이것도 위드기사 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태양의 호를 머금고 있다는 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네.
우석! 그 상대는 태양의 사냥꾼 페릭스!
이건가 보다.
태양의 홀은 내 것이다.
명예롭게 싸우리라.
그래서 일, 이 코 찾아야 되고. 이게 뭐지?
나는 불사의 몸이다.
지팡이를 잡아!
이거 영웅 능력이 지팡이를 잡아? 지팡이를 잡아? 이거? <laughs> 영웅 능력이 그냥 누르는 게 아닌 것 같네요. 코스트가 없는 거 보니까. 태양의 호를 가지고 있는 영웅은 피해 면역 형태입니다. 아, 이거를 갖고 있으면 얘가 데미지 안 입는다는 거구나. 주 메아리 이 하수에 있는 상대편에게 뺏깁니다. 어? 그럼 이걸 내가 갖고 있으면 내가 피해를 안 받는 거네? 이 슈팅 쏘나? 그러네, 슈팅이네. 마법으로 때리는가 보다. 빨리 이거 잡는 게 중요하겠네요. 평등 써서 잡아보자 한번. 어떻게 되나?
방어태세 완료.
어떤지 봐야겠다.
<laughs> 내 거다.
내 거다.
이놈을 불살라 버리겠다.
<laughs> 아, 그냥 넘어오는구나. 다시 살아나면서.
난 사원을 지킨다.
아, 죽음의 메아리. 각 영웅에게 피해 오십 줍니다. 이런 카드가 있네. 아마 공용 카드는 아닌 것 같은데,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이 사과를 네 머리 위에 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뭐라 하죠? 에이아이만 쓰는 것 같죠? 저런 카드 <laughs> 실제로 만들어줘도 쓰지도 않을 것 같고. 뭐지 이건? 죽음의 메아리. 비용 일 인, 하수인 하나를 무작위로 소환합니다. 아, 벌목기 하이호환이네. 삼 코스인데 삼, 이. 우선 이거 때리고.
황금 고도비요. 이걸로 때리죠. 그 다음 이거 쏘고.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어? 한 발도 못 맞추나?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정의를 위해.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어, 맞췄다. <laughs> 평등 쓰기 잘한 것 같죠, 뭔가?
진실이 제 방패입니다.
다 과감하게 해볼게요. 이거는 얘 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칸이 모자라서 하나 비우고 때리면 맞추나?
전장으로! 공격해라, 제군들!
못 맞추면 두 개를 교환하고.
전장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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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장으로!
정의를 위해.
좋아! 놈을 거의 잡았어! 어서 끝장내버려!
끝났네.
정의를 위해.
전장으로! 전장으로!
일 모자라네. 아, 끝났구나. 뿅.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보루스시여, 내 복수를 해다오.
소환의 돌.
<laughs> 보를 찾았다!
내가
내 모습을 해리슨이 봐야 하는데. 아, 땅이 왜 이렇게 흔들리는 거지?
내가 주문을 시전할 때마다 같은 비용에 무작위 하수인 하나씩 소환합니다. <laughs> 근데 오코야? 오코인데 주문을 어떻게 시전하지 이걸 내고? 어, 이 친구네. 아까 우리 싸웠던 친구인데. 아르비사스의 파수병. 죽음의 메아리인데 삼삼. 그러면 칠칠? 오코스인데 칠칠이면 썩 나쁘진 않죠?
첫 번째 조각을 찾았어. 이제 여기서 깔려 죽지만 않으면 되겠는데.
어, 이제 도망치는 거 말하는 거구나. 무너지는 사원. 새로운 난관에 봉착합니다. 영 코스트. 계속 난관이 생기나 보네요. 왠지 난관으로 또 센 거 나올 것 같아. 이것도 미드기사 하자. 미드기사가 다 좋네 무조건. 랭크에서도 승률이 좋은데 이거 하나로 깨겠네요.
우석! 그 상대는 무너지는 사원.
덱 만들 필요도 없이.
명예롭게 싸우리라.
성공이면 동전이 없지만 제가 간좀이랑 보슨코가 있거든요. 안 나오네.
아, 나왔다. 역시.
천장이 무너지고 괴물들이 모여들고 있어. 서둘러!
이거 뭐지? 십 턴 후에 탈출. 카드가 없는데? 체력도 없네? <laughs> 뭐죠 이거? 지금 이해가 안 되는데 어떻게 하는 건지.
오호, 빛나는 샘이네. 한번 확인해 볼게.
지금 그럴 시간이 어딨어요?
오, 우와, 뭐야. 당연히 만화 수정이지. 이거는 뭐 몰래도 상관없을 것 같죠? 우선
선택할 수 없는 대상.
어, 피해 메뉴구나. 랜덤으로 나오나 보네요. 카드가 한 장씩.
조심해, 가시 함정이야.
아, 이, 이걸 쓰면은 랜덤으로 카드가 생기고, 그러니까 소환이 되고, 우리는 그 십 턴 동안 나오는 거를, 어, 제압을 하면서 피만 유지하면 살 수 있는 것 같네요. 이길 수 있는 것 같네요. 피 십 있거나 피해를 입지 않습니다. 피 오로 있습니다. 남자답게. <laughs>
오호호호호호, 어, 방금 그거 좀 아팠겠어.
어, 요런 느낌. 이거 뭐 때리든 안 때리든 똑같으니까 얘가 본체 때리지 말고 때리려고 그냥
엄청나게 큰 바위야. 어서 피해.
가져가면 안 된다.
그러고. 그래, 이런 게 나오네. 역시 뭔가 강력한. 제가 이런 거 나올 줄 알고 이거를 뽑아놓은 거죠.
법규를 준수하십시오.
어, 얘는 뭐지? 아, 이거 볼걸. 내 턴이 끝날 때 왼쪽에 있는 하수인을 처치한다. 아, 이걸 처치한다. 피를 깎아놓죠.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아, 영능 눌러주면 좋겠다. 이런 거 나오면. 우와,
에, 흔들림이 점점 심해지고 있어.
멋있다.
에, 다음번에 천장이 완전히 무너질 거야.
천장이 무너진다?
저 조각상 멋진데 눈이 루비로 되어 있잖아.
제가 볼 때 카드 뽑는 건 의미 없을 것 같고.
아, 저 녀석 기분이 안 좋아 보이네.
어이구, 어이구.
에, 보석을 돌려받고 싶은가 봐.
헐. <laughs> 십, 십 뭐야 이거. 괜히 썼네 여기다가. 이건 계속 나오나 보다. 우선 이거 무조건 써야 될 것 같고. 아니다, 나이사가 있네. 더, 더 심한 거 나온 거 아니야?
마지막 경고입니다.
우선 이거는 이쪽에다 내야지.
사냥감 도착 완료.
다음에 얘가 줄 수 있어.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아, 얘가 안 죽네. 계속 있구나, 여기다가. 내가 죽일 수도 없고.
조심해! 천장이 무너지고 있어! 뭐, 방금 좀 위험했는데 내가 순발력이 좋았으니 망정이지.
아, 이 뜻이었네.
아, 별거 아니야. 고마워하기는.
천장이 무너진다는 뜻이 다음 턴에 다 죽는다는 뜻이었네요. 음. 이번 턴에는 이거랑 이거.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다음 턴에 이거.
도망갈 수는 없다.
이거 내려 했는데 이게 더 낫겠네요.
장난칠 시간은 없다.
그리고 그러니까 배치를 이런 식으로 해야 되지 않을까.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똑같 그거 나올 수도 있으니까. 센 거, 약한 거, 센 거, 약한 거 이런 식으로.
이쪽은 좀 어둡긴 한데 지름길 같아 보여. 여기로 가자고.
제 지도에는 절대 가지 말 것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하면은 이 턴 내에 해야 되고, 그러니까 제약기가 있으면 이거 쓰면 좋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 같겠네요. 이거 자꾸 잡으면은 내 편 되겠죠, 하나는.
모두 없애라.
잠깐만. 이거 그냥,
하수인이 너무 많아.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전장으로!
아이고, 실수. <laughs> 이렇게 그냥 이렇게 때리겠다.
공격해라, 친구!
정의를 위해.
모두 없애라.
Job done.
내꺼.
점점 후끈거리잖아. 서둘러야겠어.
오우씨, 뭐야. 내 턴이 끝날 때 모든 적에게 피 이를 줍니다.
전장으로!
어, 공격력이 없어서 다행이네.
그렇게는 할 수 없네.
전장으로!
그렇게는 할 수 없네.
전장으로!
이거 안 내도 되는 게 어차피 도발 딱지 나오거든요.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다음에 우선 이건 아, 아껴둡시다.
에이, 벌레라니. 왜 하필 벌레인 거야?
벌레
전장으로! 전장으로!
한 칸 남겨두고. 끝났네.
거의 다 왔어. 태양이 보여.
마지막에 엄청난 시련이 있나? 어, 끝났네 그냥.
민기님 안녕하세요.
해냈어. 이 사막을 보는 게 반가울 줄이야. 아, 물이라도 좀 마셔야겠어.
내가 전투 향상 능력 가진 하수인을 낼 때마다 무작위 적 하나의 피해를 이를 줍니다. 뭔가 한포랑 비슷한 느낌인데 스탯이 사인데 이육. 체력이 높은 건 좋긴 한데 이거 쓰고 하나 더 내서 사육 만들 바에 그냥 <laughs> 서리바람 서인 내는 게 낫지 않나요? 좀 안 좋은 카드들이 많네요 이번에. 이거는 성기사 같은데 상대에게 하수인 셋 이상 있을 때 상대편이 하수인 더 소환하면 그 하수인은 오 장난 아니다. 이건 괜찮네. 어, 보상이 뭐지? 아, 계속 우리 옆에서 조언을 해줬던 리노 잭슨. 어, 그니까 덱이 이렇게 막 두 개씩 있는 게 아니고 하나씩 있을 때 이 카드를 내면은 생명력을 모두 회복시킨다는 거죠. <laughs> 저걸 누가 쓰지? 고대의 망령. 고대의 저주 카드 한 장을 내 덱에 섞어 넣고 그 카드를 뽑으면 피해를 사, 칠을 입습니다. 근데 체력, 아, 공격 칠, 체력 사. 와, 이건 사기다. 아, 직업별 도전 과제도 한번 해보죠.
그래, 지팡이를 찾고 있단 말이지. <laughs>
어, 이 친구가 울다만인가 보다.